하나님의 뜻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clears throat> 그렇게 고백한 바울은 그가 자기 자신을 몰랐을 때는 세상 말로 아나무인이죠. 오직 유대교를 위해서, 오직 자기 민족 어떤 그 명예를 위해서, 요즘 말하면 뭐 이리 뛰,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동서남북으로 <clears throat> 그렇게 분주한 삶을 살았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얼마나 <clears throat> 유대교를 위해서 열심히 최선을 다했나. 그런 열정적인 사울이었었는데 자기가 누군가, 쉽게 말하면 자기의 정체성을 깨닫고 나서는 <clears throat> 이제는 내가 얼마나 잘못된 길을 걸어왔나 하는 것을 스스로 깨닫고, 그리고 그의 삶이 <clears throat> 이제는 그렇게 박해하고 핍박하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걸어가는 모습을 내가 성경을 통해서 읽고 그 눈이 열려서 보여야 됩니다. 그러면 하루아침에 어떻게 사울이란 청년이 바울이 됐을까? 사도행전과 바울 서신을 자세히 읽어보면 그가 얼마나 유대교를 열정적으로 또 유대의 사회를 얼마나 열심히 <clears throat> 충성했었나 알 수 있잖아요. 성령 받기 전에는 눈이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볼 수도 없어요. 성령 받아야 보인다. 쉽게 말해서 완성돼야 보인다. <clears throat> 그건 표면적인 게 아니잖아요. 그런 모습을 표면적으로만 본다면 그건 뭔가가 부족하든지 잘못됐다는 거죠. 성경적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올바로 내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그랬느냐? 세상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거룩한 백성이 살만한 곳이 못 된다. 그랬어요. 살만한 곳이 못 된다. <clears throat> 그럼 어디로 가야 될까? 세상을 떠나서 어디로 가야 살만한 곳이 있을까? 그건 육신을 가리킨 것이 아니에요. 육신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사람이 세상을 살아간다는 것은 육신적인 엄청난 핍박과 고난과 환난 속에 있기 때문에 그걸 견뎌야 된다는 거예요. 인내해야 된다. 참아야 된다. 그것을 나는 그렇게 여러분 설명하자니 거룩한 인내라. 거룩한 행위, 거룩한 수고, 그게 없으면 안 돼요. 근데 그 앞에다가 거룩이라는 수식을 붙이는 건 왜 그러냐면 거룩한 하나님의 생명호흡이 들어오지 않은 사람은 아무리 그 사람이 세상의 윤리와 도덕적으로 착한 행위를 했고 아무리 그가 <clears throat> 자기 민족을 위하여 수고를 했고 아무리 자기가 인내를 했더라도 그건 하나님 아버지와 아무 상관이 없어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생명의 호흡이 내 안에 들어온 사람이라야 그 사람이 어떤 행위를 하든 그 행위는 뭡니까? 하나님의 약속만 믿고 하나님의 아버지의 명령에 백 퍼센트 순종하는 그런 행위, 그런 삶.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눈에 가시같이 보이는 거예요. 늘 말씀드리지, 저 미쳤구나. <clears throat> 제정신이 아니구나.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그렇게 보여야 그게 정상이에요. 그러니까 세상 의학은 그런 사람을 뭐 정신, 정신과 병원에 가서 뭐 치료해야 된다. <clears throat> 뭐 상담을 해야 된다. 뭐 별의별 소리 다 하잖아요.
그, 그 세계를 모르는 사람을 붙잡고 백날 얘기야 뭐라고 그럽니까? 알 수 없지요. 그래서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참고 인내하며. 그 참고 인내하는 게 뭐냐? 거룩한 사람의 하나님의 그 성령, 성령의 은사가 있잖아요. 성령 은사를 사도 바울은 설명하잖아요. <clears throat> 성령의 은사를 받지 않으면 거룩한 인내는 있을 수가 없어요. 그 성령 받고 완성돼야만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까지 성장해야만이 예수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내가 거룩한 수고가 있고 지치지 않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지친다. <clears throat> 성경은 말씀하잖아요. 주를 앙모한다. 주를 사모하는 사람은 지치지 않는다. 날마다 독수리가 날개를 치고 솟아오르듯이 마치 산양이 절벽을 타고 <clears throat> 오르는 것처럼 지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말을 무슨 말인가 여러분이 성령 받고 성장하면 깨닫지요. 그래서 그런 사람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clears throat> 뭘 받느냐? 책망을 받고 훈계를 듣고 날마다 돌이키는 거죠. 야곱의 허물이 얼마나 엄청났느냐. 하늘의 구름과 같다 그랬어요. 하늘의 구름과 같다. 허물이 그렇게 많은데도 야곱은 그 안에 무엇이 들어갔어요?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호흡이 들어갔어요. <clears throat> 거룩한 하나님의 사랑의 호흡이 들어갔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천사를 통해서 그를 어디로 인도하시는지 잘 보란 말이에요. 야곱이 이스라엘이 됐다. 거룩한 자가 됐다. 잊지 마셔야 돼요. 이전에 내가 아무리 허물이 많더라도 어그러진 길을 갔더라도 사울처럼 잘못된 길로 갔더라도 <clears throat> 그걸 깨닫잖아요. 어느 때 성령 받아야 깨달아요. 사람마다 다 똑같은 게 아니에요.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나는 이랬는데 너는 왜 저랬느냐? 너는 왜 그러느냐? 나는 이랬는데 자기에게 맞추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안 읽는 사람은 자기에게 맞추지요. 한 가지 공통점은 책망을 받는다는 거예요. 책망을 받는다. <clears throat> 그리고 자기의 허물이나 죄가는 용서받지만은 대가는 반드시 치러야 된다. 그걸 성경은 징계라 그래요. 징계. 그 징계가 얼마나 엄청난가 보세요. 성령 받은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만 일구열심으로 섬기던 다윗이 한눈판 사이에 간음하고 자기 <clears throat> 동족을 자기 밑에 있는 신복 부하를 우리아를 무참하게 죽이잖아요. 그뿐 아니잖아요. 우리아만 죽었습니까? 같이 우리하고 같이 출전했던 다른 병사도 같이 죽었다고 성경 기록해 놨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일들을 내가 올바로 봐야 된다는 거예요. 나단 선지가 분명히 다윗 왕에게 선포하잖아요. 이로 인하여 너희 집에 피비린내가 끊이지 않는다. 엄청나잖아요. 피비린내가 끊어지지 않는다. 그 대가가 얼마나 엄청난가 보란 말이에요. 자기가 사랑하는 <clears throat> 가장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해서 얼마나 엄청난 일이 벌어졌어요. 그뿐 아니잖아요. 그런 피비린내는 계속됩니다. 징계가 끝날 때까지. 그러니까 자기의 소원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켰다. 나는 이 백향목으로 지은 좋은 집에 거하는데 하나님의 성전은 천막에 태버내클 그대로 있잖아요. 하나님 법궤가 천막에 즉 있어야 임시 거처 되겠느냐? 그런데 선지자를 통하여 뭐랍니까? 너는 피의 사람이야. <clears throat> 네 손으로는 성막을 지을 수가 없어. 하나님의 법궤를 영원히 둘 곳이 질 수가 없어.
그러니까 자기 아들 솔로몬에게 자기의 그 소원을 성, 하나님의 성전을 지라고 얼마나 간절히 요구를 합니까? 그러니까 솔로몬이 자기 아버지 다윗의 뜻을 받들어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데 칠 년 동안 져서 칠 년 동안 칠 년 동안 짓는 그 모습을 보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 칠 년 동안에 솔로몬의 행적을 보라고요. 근데 그 후에 솔로몬이 어떻게 됐나 보세요. 그로 인하여 이스라엘이 두 쪽이 나버렸어요. <clears throat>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져 버리잖아요. 이것이 얼마나 엄청난 부흥인가 여러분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깨달으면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뭘로? 본보기로, 거울로 보여주신 것이다. 올바로 깨달아야지요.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무리 깨달으란다고 깨달아지겠습니까? 하늘의 지식으로 채워진 사람은 깨닫기가 더 힘들지요. 하늘의 지식이 쌓이지 않은 사람은 쉽게 말해서 철학이나 과학에 <clears throat> 지식이 높이 쌓이지 않은 사람은 그런 게 필요 없죠. 순수하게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여요. 그런데 하늘의 지식이 내 발목을 잡는다는 사실을, 내 손목을 움직이지 못하겠다는 사실을, 내 눈을 가린다는 사실을, 내 귀를 못, 못 듣게 한다는 사실을 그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아무리 얘기해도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은 하늘의 지식으로 가득 싼 사람, 이런 사람을 뭐라고 얘기했느냐? 자연인이다. 그랬어요. 자연인이다.
표면적인 사람이야 자연인이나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이 들어간 사람이나 똑같아요. 뭐가 다르냐? 그 사람 입에서 나오는 말을 들어보면 알 수 있다. 사도 요한이 설명하잖아요. 땅에 속한 사람은 땅에 관한 말을 하느니라. 세상에 속한 말을 하느니라. 그런데 하늘에 속한 사람은 하늘에 속한 말을 하느니라. 그래서 다른 거예요. 근데 세상은 얼마나 분주합니까? 아, 요란하잖아요. 매 시간 세상 돌아가는 그 사람들을 얼마나 미혹합니까? 그러니까 눈에 본 대로 귀에 들리는 대로 계속 내뱉는 거예요. 누가? 자연인은. 사도 야고보가 설명하잖아요. 보기는 빨리 봐도 말은 더디하라. 듣기는 빨리 들어도 말은 더디하라. <clears throat> 왜 그러느냐? 내 입술의 혀가, 말하는 혀가 너를 어디로 가느냐? 다치다. 그 말을 잘 깨달아야 돼. 함부로 말하지 마라. 쉽게 말하면 세상에 대해서는 벙어리가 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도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어떤 빈말이라도 마지막 때 하나님 앞에 가서는 반드시 그 말에 대한 변명을 해야 된다. 왜 그 말을 했는지, 얼마나 말을 조심해야 되는지. 그러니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아, 그동안 막 떠들고 말을 잘하던 사람이 말을 안 하니까 뭐래? 저 우울증이 걸렸나? 대부분 그렇지요. 그게 정상이란 말이에요. 그런 것 때문에 흔들리지 말란 얘기. 특히 나하고 가까운 사람. 가까운 사람 누구요? 날 낳아준 부모, 형제, 자매 같이 태어났잖아요. 한 집에 얼마나 오랫동안 자랐습니까? 유년기부터 청소년기까지 다 똑같이 자랐잖아요. 또 내가 난 자녀, 할 말이 없어요. 성령 받아 성장하면 할 말이 없어요. 그들이 아무리 세상 거 가고 제잘돼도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것이 성경적으로 완성된 사람이다. 기억하셔야 돼요. 사도 바울이 세상을 왜 살만한 곳이 못 된다고 그랬나? 거룩한 하나님의 사랑의 호흡이 들어온 사람은 살만한 곳이 못 된다고 그랬나? 그런, 그런 곳에서 사는 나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나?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의 관한 계시에서 설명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선포하신 말씀을 늘 기억하셔야 돼요. 영생은 이것이니 곧 사람들의 유일하신 참 하나님의 아버지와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옵니다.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를 올바로 알면 그분의 약속과 그분의 명령의 엄중함을 내가 깨달아야지. 그러니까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왜? 내 안에 계명이 있잖아요. 계명이 내 안에 <clears throat> 기록이 안 된 사람은 제멋대로죠. 하나님의 아들이 말씀하시잖아요. 형제를 미워하면 살인했느니라. 미움의 대상이 없는 거예요. 왜? 세상 것에 대해서 관심이 없거든요. 남을 미워하고 자식할 이유가 하나도 없어. 여인을 바라보고 음란만 품어도 이미 너는 간음했느니라. 주님이 하신 말씀 기억하셔야 돼요. 남의 것을 보고 탐을 내면 나는 도적질했느니라. 얼마나 엄중한 말씀이에요. 기억하셔야 돼요. 사도 바울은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얼마나 엄청난 탐심? 아, 돌아다니다 보면 막 좋은 내 눈에 드는 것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 것을 탐하지 말라는 거예요. 뭐 세상 말로 바보 되는 거지. 세상에 대해서는 바보가 돼야 돼. 형편없는 사람으로 인정되는 그게 정상이에요. 어떤 사람이 성경적 사람은 그게 정상이란 말이에요. 다른 사람이 이해를 하겠습니까? 이해를 안 해도 괜찮아요. 나는 왜 주님 열어놓으시는 길을 가기 때문에 다른 사람 볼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이 성령 받고 성장하면 하나님의 아들이 나사렛인 동네에서 삼십 년 동안 같이 성장한 자기 형제 자매, 자기 낳아준 어머니 앞에서 누가 내 형제고 자매고 모친이냐? 하늘에 계신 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의 자매의 모친이니라. 그 말을 깨닫겠습니까? 요즘 말하면 뭐예요? 정신병, 정신 나갔다고 그래요. 제정신이 아니라고 그래요. 그게 정상이에요. 왜? 하나님의 아들은 표면적인 사람을 말씀하신 게 아니거든요. <clears throat> 기적을 보고 많은 사람이 찾아왔을 때 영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라. 그 표면적인 사람입니까? 그걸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아무리 읽고 필수를 하고 뭐 암송을 해도 깨닫지 못하면 뭐예요? 안 읽은 거나 암송 안 한 거나 필수하는 거나 똑같이. 이천 년 전에도 하나님의 아들이 말씀하시잖아요. <clears throat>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유대인들에게 히브리어로 말씀하시는데 왜 못, 못 듣습니까? 너희가 내 말을 듣지 못하는 것은 깨닫지 못하는 것이다. 지금도 똑같아요. 아무리 여러분들에게 내가 말씀을 선포해도 깨닫지 못하면 안 들은 거하고 똑같아요. 어느 때만 들을 수 있느냐? 책망받고 돌이켜야 돼. 돌이켜서 하나님의 아버지를 볼 수가 있어야 돼요. 그 약속하셨잖아요. 하나님의 아버지를 뵈면 그때는 성령을 부어서 내 말들을 알게 하리라, 깨닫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을 어떻게 사람이 임의로 피조물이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까? 가르쳐 준다고 하는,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뭐라고 설명하느냐? 갓난 아기들로서 순수한 말씀의 젖을 사모하라. 먹고 장성하여 성장해야 돼. 그래야만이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맛볼 수가 있다. 그래서 예수 우리 분량까지 성장하도록, 주님이 가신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그들을 잘 성장시키기 위해서 다섯 가지 은사를 주셨다. 사도 바울이 설명하잖아요.
남의 흉내 내려고 하지 마세요. 몰랐을 때는 남이 흉내를 내지만 알고 나면 외면하지요. 왜? 난 나대로의 사명이 있거든요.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어떤 사람은 다섯 달란트, 어떤 사람은 두 달란트, 어떤 사람은 한 달란트. 주인이 주시는 대로 받았으면 받은 역량만큼만 남기면 돼요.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다섯 달란트 남기면 됩니다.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 두 달란트 남기면 돼요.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한 달란트 남기면 됩니다. 나의 주인이 오셨을 때 착하고 신실한 종아, 주인의 기쁨에 참여하라. 칭찬받잖아요. 그런데 어리석게도 당신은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clears throat> 흩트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 아는 그런 어리석은 악하고 게으른 종이란 말이에요. 핑계대는 거지요. 변명하는 거예요. 통하지 않는다 하는 사실을 주님은 분명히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성령 받고 나면 하나님의 아들이 하신 말씀을 내가 잊지, 잊을 수가 없습니다. 성령 받고 나면 다윗이 기록한 시편을 내가 다시 읽고 되새겨보고 다시 읽고 되새겨본다. 선지자들이 하신 말씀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날마다 상고하면서 돌이켜보는 거죠. 또 주님이 선택한 사도들, 제자들이 증거한 말씀을 잊지 않는다는 거예요. 언제나 올바로 깨닫느냐? 성령 받아야 완성되는 거예요. 성령 받기 전에는 알 수가 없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책망 들었으면 뭐예요? 돌이켜야지. 돌이키지 못한 첫사람 아담을 보란 말이에요. 책망을 들었으면 아, 잘못했구나. 그리고 돌이켜야 되는데 핑계대고 변명하고 <clears throat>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 앞에 통하겠습니까? 어리석은 거지요.
자기 모습을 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설명하잖아요. 우리가 다 첫사람 아담처럼 혼적인 몸 입었다면 가정하잖아요. 마지막 아담이 영적인 몸 입은 것처럼 우리가 영적인 몸 입어야 된다. 기억하셔야 돼요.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 영을 부어서 내 말들을 알게 하리라 약속하신 말씀을 항상 마음속 깊이 간직하시고 책망 들었을 때 빨리 돌이켜야 됩니다. 그 책망은 뭘로 오느냐? 계명으로 옵니다. 율법으로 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나의 죄를, 나의 허물을 깨끗하게 씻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버지와 나와 길을 열어놓기 위해서 오셨어요. 이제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려고 마음만 먹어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천사를 통해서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